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전체적인 풍경을 한번 담아보는, 그러니까 꽃 풍경을 한 컷 한 컷 크게 담는 것을 좀 피하고 전체적 풍경식으로 보다 더 아름답게, 보다 더 멋지게 담는 그런 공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이 시간에 강좌를 참고 삼아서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꽃들을, 꽃 풍경을 그 한번 스마트폰이나 가지고 계신 디지털 카메라를 이용해서 담으셔서 또 단톡방에 올려주시면 서로 감상의 기회도 되고 힐링의 시간도 되고 또 제게 정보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전 엑스포 아파트 앞입니다. 자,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화각을 잡아 보겠습니다. 지금 위에서는 이대로 그 이 화각으로 저도 지금 사진가들도 있는데요. 이대로 찍어 보겠습니다. 조금 아파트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많이 폈네요. 요것을 화각을 조금 낮춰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낮춰서 낮춰서 꽃을 좀 많이 넣고 저 멀리 잡은 상태에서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약간 왼쪽으로 구도를 잡고 있습니다. 개망초 부분을 약간 하늘 부분으로 해서 요대로 한 컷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조금 아파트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기생초 앞으로 자주, 자주루드베키아가 보입니다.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네요. 참 아름답습니다. 보입니다. 이렇게 요대로 한 컷 괜찮습니다.
저 뒤에 이제 아파트가 보이죠? 요대로 한 컷. 하늘구름을 조금 더 넣어보겠습니다. 요대로도 한 컷. 조금 이, 이동을 해서 지금 요 전체적인 풍경에서 하늘구름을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. 지금 하늘구름이 좀 아름다운 날이라서 하늘구름을 좀 많이 넣습니다. 그 삼분법에 의한 한 그 삼분의 일 꽃을 담았죠. 자, 이대로 낮춰 보겠습니다. 더 앉으면 꽃이 내 눈앞에 와 있죠. 자, 꽃을 조금 높여서 아파트는 살짝 보이고 하늘구름을 많이 넣습니다. 자, 다시 일어나 보겠습니다. 다시 꽃을 좀, 이번에는 꽃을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. 조금 초점을 잡은 상태에서 조금 이대로 한 컷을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기생초와 앞에 있는 빨간 꽃들을 함께 담아 먹는 화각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좌우로 지금 요 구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기생초가 조금 많은 지역으로 와서 아, 기생초와 더불어서 찰칵. 근데 좀, 근데 좀 낮춰 보겠습니다. 이번에 하늘구름을 조금 더 많이 넣겠습니다. 넣고 앵글은 더 낮추겠습니다. 낮춰서 이대로 찰칵.
다시 쭉 일어나겠습니다. 조금 더 전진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화각을 조금 들어 올리고 하늘구름이 조금 한 상태에서 이대로도 좋습니다. 이대로 또 아파트로 좀 나가 보겠습니다. 여기 앉는 의자가 있네요. 저 의자를 중심으로, 의자가 하나 있으니까 의자를 중심으로 고도를 좀 잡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이대로 좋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. 의자를 기준으로 더 가까이 가고 조금 낮춰서 하늘 부분 구름을 좀 넣어 보겠습니다. 요대로 찰칵. 요 앞에는 왕원추리, 왕원추리 군락지네요. 그리고 왼쪽으로는 접시꽃 붉은색이 있네요. 그래서 자, 접시꽃 위주로 하늘 풍경으로 한 컷. 지금 원추리 기준으로 원추리와 원추리와 이렇게 뒤에 아파트, 원추리와 아파트.
조금 원추리를 좀 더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. 좌우를 이동을 해서 원추리를 좀 많이 넣고 하늘 구름을 좀 넣고 화각은 좀 왼쪽으로 여백을 돌려서 자, 원추리를 중심으로 하늘 구름과 구도를 잡아본 겁니다. 또 멀리 노란 게 기생초입니다. 찰칵. 조금 높여 보겠습니다. 기생초 부분을 망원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기생초 부분에 더 가보겠습니다. 기생초를 중심으로 조금 하늘 부분을 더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찰칵. 조금 낮춰 보겠습니다. 어, 기생초 부분은 좀 더 넣고 요대로 찰칵. 약간 좌로 좀 돌려보겠습니다. 화각을. 이 화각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찰칵.
어떻게 도움이 되셨습니까? 단순히 이 시간이 사진의 기초 공부를 하는 그런 시간뿐 아니라 모두 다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힐링의 시간도 더불어 되었으면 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인물 사진을 잘 찍는 법에 대해서 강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